와, 진짜 존나 잘한다, 위도우 형.
리거지망 응원합니다.
왜 이렇게 빨리 잡혀? 라스칼.
하위.
씨발. Hello?
으짜짜짜.
Hello.
찐스칼. 이지 않을까요? 등수랑 레벨 보면.
아, 야 얘들아 에코 나온다?
오케이, 잘해요, 형.
아마 이분이 5시즌에 1등 점수였을 텐데 4시즌인가?
근데 나 라인 존나 못하거든? 일단 열심히 해볼게.
파라로.
괜찮아.
맞는 것 같네.
내가 다 할게.
인정.
오케이, 형이 다 해.
어, 걱정 마.
나 방벽만 들게.
어, 하고 싶은 거 다 할게.
점수가 되게 신기하다.
걱정 마.
어떻게 이런 점수가 나오지?
오케이.
응, 낙사도 하고 어뷰도 하고 낙사도 하고 어뷰도 하고 다 할게 그냥.
그래도 나는 그래도 아메가메 돌진은 안 해.
형 무시해요 그냥.
넌 어뷰야.
아, 어뷰 아니야, 미안. 파이팅 해보자. 상대 맞닥이 있다.
휴. 어딨어? 에코? 나만 안 보이는 거야, 에코?
오케이.
오케이. 기다려봐.
너무 빨리 뚫어가지고 궁이 안 찼다, 형들.
야, 라스칼 저거. 야, 주방 빠졌다. 주방 빠졌다. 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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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까비!
라인 뽕 줘봐. 라인 뽕 줘봐.
아, 그러지 마세요, 진짜. 개사기인데? 아, 근데 이거 에코가 온 거 아니었으면 살았어.
일단 내가 거점 터치를 하고는 있는데, 형들.
어.
아 까비라.
에코가 사기인 거야, 이건.
빼야 될 것 같다.
와, 이건 좀 형, 좀, 이건 좀 형, 좀 많이 실망했어, 진짜.
좀 에바였어? 오케이.
돌았나?
나이스! 아, 그냥 자방으로 헤드 막아주는 센스?
아 근데 어차피 못 들어가 잡아도.
왜 못 들어가?
가자, 가자, 가자.
안 와가 아직 안 왔거든.
이제 들어가면 되지.
야, 봐봐.
오케이, 가자, 가자.
위도우가 고맙다고 하잖아.
에, 망치 있다.
어, 망치 내가 막아볼게. 형 왼쪽에 에코 있어. 형 왼쪽에 에코.
요!
이렇게 푹딜 맞아서 죽을 줄 몰랐어, 형들.
괜찮아, 괜찮아. 나 케어해봐. 괜찮아, 이거 뽕 빠졌다. 아, 뽕이래. 그, 바티공 빼줬다잉. 라스칼 필이다잉. 주방 빠졌어.
우리 초월 있고.
개사기형.
야, 이거 내가 초월 자방으로 막아줄 테니까 뚫 준비해봐.
<laughs> 여기 딜이 안 들어가네.
아야.
뭔 느낌인지 알지? 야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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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! 망치 막아줄게!
야,
내게서 숨지 못.
왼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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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 에코 에코.
그렇지, 잘 쳤다.
야, 망치 있다?
라인 망치 오는 것만 조심.
아, 나 망치 깨졌어. 나 방벽 깨졌어.
걱정마 걱정마. 라인 형 방패 들어줄래?
아, 들어오고 있어.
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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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방패 없다!
라스칼. 아, 나
태어나니, 형.
케어죠 이거는.
방벽 관리가 안 돼, 형들. 상대 바티아타여가지고 존나 세다.
어떻게 해야 되냐.
어?
야. 다 녹는데, 이거, 그냥.
바로.
오, 나 데리고 가, 형.
<clears throat> 같이 가자, 형들.
돌았나? 불사는 선 넘는 거다.
방벽 들어줄게.
오.
같이 가, 같이.
아! 엔젤아.
나 일단 나노는.
아,
어? 어?
어떻게 갈까?
자꾸 그래.
생각을 해봐 친구들. 오케이, 스근하게 땡겨봐잉. 우리 정면 싸움하러 가자. 주방 빠졌어.
아! 야, 나 못 올라갔어.
아, 혼자다. 다리야, 형.
야야야, 라인아 방패 들어주지.
형 혼자.
아, 뭐 하나 재웠어.
야야야야.
지금.
나와야 돼, 형. 안 보여.
아, 녹았다.
알아 알아 알아.
가자, 가자, 가자.
내게서
아니 그냥 망치 좀만 주자.
에코 어디?
아, 에반데, 야, 나 암살 에바야. 야, 야.
아, 이거 게이득인데?
야, 근데 이거 좀 위도가 좀 억울하겠다. 계속 잘라주는데. 뭐야.
아, 근데 이건
훨씬 난.
우리가 뭐 할 말이 없어. 아스카.
오!
나이스.
너희도
같은데, 형들?
쉣, 미쳤다.
야, 이거 힐 밴 한번 지대로 터트려줄 때 한번 가볼래?
봐봐. 할맨 할맨 할맨. 아,
아, 망치.
아, 근데 우리 이거 지는 이유가 뭐야, 근데.
아, 네.
Oh, shit.
아,
아, 이게 왜 지는 거야?
아,
누구 차이야, 이거?
가보자.
야, 차야, 나 좋아 한 번만 줄래?
위에 있다야.
Go push, go push.
얘들아, 근데 리얼 진짜 한 칸만 먹자, 얘들아.
알았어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못 버텨.
우리 톨 없네? 야, 빼다.
열심히는 누구나 할 수 있지.
맞지?
아, 진짜 화나게 하네.
블래스트 형 화났어?
이러다가 나, 오케이. 야, 나 제냐타 해도 되냐?
아니, 우리 딜러가 잘해주는데 이거 딜러 입장 생각해주면 억울하지.
<laughs>
그것도 그래.
망치 계속 누워가지고 딜러 개답답할 거 아니야. 하지도 못하는 욕도 못하고.
그것도 그래.
하지도 못하는 욕도 못한대.
딜러는 개 잘해주는데 우리가 못 받쳐주니까 그게 화가 나는 거야.
아니야, 근데 나는 스커드님 알아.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.
정말
잘하시잖아.
해보자.
마음가짐이 좋다, 블래스트 형. 막아보자.
라스칼 저거
야, 못 막을 게 뭐 있어. 에이, 완막해.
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거든?
우리 딜러가 훨씬 잘해.
나 믿어. 우리 팀 탱커 믿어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여기
이게 애쉬, 오?
다이너마이트 막았고.
이게 애쉬라 갖고, 애쉬 에코라 갖고 수비 때는 우리가 할만하거든.
얘네 어디로 오냐? 오른쪽 오른쪽.
진짜로.
야, 주방
아, 방금 좋은데.
형 진짜 왜 그래? 응? 야, 진짜 상대 조합 봐. 위도우가 다 따야 돼. 뭐해, 위도우. 시벌. 어?
막아보자.
어, 저 다 딸 수 있는 조합이잖아. 애쉬, 특히 애쉬는 너 따줘야지, 엔젤아.
나가보자.
그래, 안 그래? 그래, 안 그래?
야, 우리 루시우 쟤. 야, 루시우 쟤 뭐해?
아, 루시우 형 왜 그래?
파라 올 수 있을 것 같은데?
알아서 피관리 해볼게. 야, 저거
Oh my god. 가봐요.
라인필.
야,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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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아, 3개 요청 다 했다.
루시오 뭐해? 아이, 야, 얘 업이냐?
나이스. 할만해?
와!
와, 진짜 존나 잘한다, 위도우 형.
리거지망 응원합니다. 새끼 왜 터냐?
별로 안 깔걸?
깜빡치게 하네.
막아보자. 근데 우리 루시우 또 앞에 있는데?
Oh, shit. 아, 이번 판 왜 이렇게 잘해?
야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초월 빠졌어, 초월 빠졌어, 초월 빠졌어. 이거 바티 비냉일 때 알아서 hiding해라. 나 방패 안 들어준다.
왜, 어떻게 들었어?
루시우 형 뭔데 저거?
쟤 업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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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업이라고, 업이. 그냥 업이야.
예.
어그로를 끌어주는 걸 수도 있잖아. 우리가 그동안 따면 돼.
다이너마이트 막았고.
그동안 우리가 잘해주면 돼. 우리가 그동안 한 둘만 잡자.
나 죽으려나?
내가 좀만 더 잡자. 내가 하나만 더 잡자. 하나 더 잡았다.
일단 궁은 써놨거든?
야, 할만해, 할만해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와, 위도우 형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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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잡아줘! 나이스.
야, 근데 둔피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뭘 해도 돼, 뭘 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
아, 야타불이다. 이러면 좀 안 되지.
오늘 나 에임 뭐야?
2층 애쉬.
<gasps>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다.
왼쪽이에 왼쪽.
궁 키고 위치 보고
내게서 숨지
2층 올려는 것 같은데? 라인 정면?
여기
야, 망쳤고. 배리어미.
야, 엄마! 아깝다.
아, 형, 빨릴 것 같은데?
잡을 수 있어, 나도.
야, 루시오 진짜 업인데?
아, 나 죽겠다. 다이너마이트 날라올 것 같은데?
어쩐지 힐이 좀 안 들어오더라, 형. 내가 터진 이유가 있었어, 씨발.
아, 아깝다. 네, 하이라이트 3개. 난 잘했어.
방벽도 터지는데 내 피도 까여.
쟤 업이야.
라스칼님, 저 친추 받아주세요. 아니다. 야, 말하고 싶어. 친추해달라고.
에임 봐라. 와.
칼님.
그니까.
아니야. 아씨.
위도우 형 미안해. 빠빠.